비개착 공법의 종류 그리기. 비개착 공법이란 철도나 도로 하부 지중에 지하 횡단 구조물을 시공해야 할 경우 개착식 공법은 철도나 도로 교통 흐름에 많은 지장을 주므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개착 없이 통과할 수 있도록 하는 공법을 말해. 비개착식 공법의 대표적인 공법에는 front jacking 공법, pipe roof 공법, NTR 공법, TRcM 공법이 있는데 오늘은 이 비개착식 공법의 종류에 대해 간략히 그림을 그려보는 연습을 하며 익혀보도록 하자. 오늘 그려볼 그림은 비개착식 공법의 종류, front jacking 공법, 운행 중인 도로나 철도 하부, 통과 방안 등의 문제가 출제되었을 때 그리면 아주 좋은 그림이라고 할 수 있겠어. 먼저 네 가지 공법을 그려볼 거니까 그림과 그림명이 들어갈 수 있는 그림 박스를 다음과 같이 그려보자. 우선 좌측 상단에는 front jacking 공법을 그려볼 건데 우선 통과하고자 하는 단면의 상부와 양측 벽면에 보호 강관을 근입시켜야 돼. 이때 팔백 다이아 강관임을 언급해 주어 개념도의 구체성을 높여보자. 그 후 굴착과 동시에 후방 전진기지에서 제작된 함체를 유압잭을 통해 견인하는 방식인데 간략 개념도이니 유압잭으로 함체를 견인하는 그림만 보여주도록 하자. 다음은 옆에 pipe roof 공법에 대한 개념도를 그려볼 건데 우선 아까와 같이 수평 강관 압입을 통해 계획 단면 상부와 양측부에 roof를 만들되 강관 roof 양측 막장에 가설 지보재를 설치해가며 막장 내부를 굴착하는 공법이야. Pipe jacking 공법의 함체 견인 대신에 가설 지보재 설치가 있다는 것이 이 공법의 특징이 되겠지. 다음 좌측 하단에는 NTR 공법을 그려볼 건데 우선 대형 강관을 계획 단면의 상부 좌우 벽체에 다음과 같이 강관 내부 굴착을 하며 추진한 후 강관 내부에 절단 받침대를 설치하고 절단 외측에 콘크리트를 타설한 후 이 구조물을 지지체로 해서 내부를 굴착하는 공법임을 다음과 같이 그려주자. 마지막으로 그 옆에 TRcM 공법을 그려줄 건데 먼저 계획 단면 좌우측 상단에 디 이천짜리 대형 갤러리관을 유압잭으로 압입 후 강관 내부를 굴착하고 슬라브관을 설치하여 상부 슬라브를 완성시키고 갤러리관 하부를 굴착 후 콘크리트를 타설함으로 지중 수직벽을 시공하는 방식으로 지지체를 형성 후 내부를 굴착하는 방식임을 다음과 같이 그려주면 이제 비개착 공법의 종류 개념도를 다 그렸다고 할 수 있겠어. 자, 그럼 다시 복습해보자. 그림과 그림명, 박스, front jacking 공법, 상부와 양측 벽면 보호 강관 근입, 다이아 팔백 강관, 함체 유압잭으로 견인, Pipe roof 공법, 수평 강관 압입, 강관 루프, 가설 지보재 설치, 막장 굴착. NTR 공법, 대형 강관 추진, 강관 내부 절단 받침대, 절단 외측 콘크리트 타설. TRcM 공법, 좌우측 상단 갤러리관 디 이천 압입, 강관 내부 굴착, 슬라브관 설치, 벽체 굴착, 콘크리트 타설. 비개착식 공법. 다시 그림과 그림명 박스. Front jacking 공법, 상부와 양측 벽면 보호 강관 근입, 다이아 팔백 강관, 함체 유압잭으로 견인. Pipe roof 공법, 수평 강관 압입, 강관 루프, 가설 지보재 설치, 막장 굴착. NTR 공법, 대형 강관 추진, 강관 내부 절단 받침대, 절단 외측 콘크리트 타설. TRcM 공법, 좌우측 상단 갤러리관 디 이천 압입, 강관 내부 굴착, 슬라브관 설치, 벽체 굴착, 콘크리트 타설. 비개착식 공법. 다시 그림과 그림명 박스. Front jacking 공법, 상부와 양측 벽면 보호 강관 근입, 다이아 팔백 강관, 함체 유압잭으로 견인. Pipe roof 공법, 수평 강관 압입, 강관 루프, 가설 지보재 설치, 막장 굴착. NTR 공법, 대형 강관 추진, 강관 내부 절단 받침대, 절단 외측 콘크리트 타설. TRcM 공법, 좌우측 상단 갤러리관 디 이천 압입, 강관 내부 굴착, 슬라브관 설치, 벽체 굴착, 콘크리트 타설. 비개착식 공법. 그럼 오늘은 이만 끝!